정말 나쁜 거는 다 갔으면 좋겠어요. 좋은 것만 남았으면 좋겠다. 다 쓸려가라. 평화를 기원합니다. 자, 가보입시다. 땅끝 헌터 2호, 땅끝 헌터 1호. 우리는 땅끝 Hunters. 아무도 안 다녔어요. 저렇게 헌터 1호님만 발자국을 남기고, 저는 그렇다면 저도 새로운 발자국을 남기면서 숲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 여기에 목이버섯이 있어요. 황금흰 목이는 되게 많은데 그냥 목이버섯은 좀 드물었거든요. 근데 여기 숲에 들어가려고 보니까 여기에 이게 뭔가 했더니 목이버섯이에요. 여기 밑에는 제법 있죠? 목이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었다가 녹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아래도 있고 위에도 있고 그렇게 있습니다. 잘 자라라. 오늘도 날씨가 맑을 거라고 했는데 아직도 해가 안 났어요. 아까 잠깐 차 타고 올 때 해가 났었는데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저쪽으로 등성이 하나를 넘어서 갑니다. 오빠! 우와, 잔나비 불로초 대물이에요.
누나 얘뿐만 아니야. 이거 봐. 은하야, 얘 봐.
뭐가 또 엄청나게 많이 있는 애 있다, 그지?
다 붙어있어, 여기.
잔나비 불로초 보실래요?
이거 뭐 다 뜯어먹었어.
와, 눈을 덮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도 뭐가 되게 많대요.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건 꽃구름버섯이네.
이거 다 뜯어먹었어. 응.
얘는 꽃구름버섯이고요. 요 위에 개떡버섯이랑 같이 자라고 있어요. 요 위에 개떡버섯은 유생일 때는 뭐든 무슨 버섯이든지 전부 다 먹는 것 같아요. 다 먹었어요. 여기 갈색 꽃구름버섯이 여기 이렇게 둥지를 뚫고 둥지를 틀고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나무에도 뭐가 자랐었어, 오빠. 그지? 여기도 뭐가 자랐다가 이제 노균이 됐는데 잔나비 불로초였을까요? 여기도 잔나비 불로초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색깔이잖아.
오, 아, 여기 옆에 왔는데 여기도 그러게 말굽인데 색깔이 이렇게, 이거 오빠 그거 돼서 그런 거 아니야? 녹아서.
아, 그렇지. 그냥
얼었다가 녹아서 색깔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말굽이에요, 말굽이. 까만색으로 됐죠. <laughs> 아, 여기 꽃구름버섯이 완전히, 여기도 꽃구름버섯이 오빠 난리네, 난리야. 응. 와, 눈을 이렇게 덮어쓰고 있으니까 여기는 진짜 꽃구름버섯 잔치가 벌어졌네요. 요 언덕이 여기 나무들이 쓰러져가지고 얘네들이 무덤처럼 땅이 되게 그렇게 버섯들이 잘 살만한 그런 곳인가 봐요. 여기 잔나비 불로초랑 뭐 개떡버섯이랑 꽃구름버섯이랑 이런 게 막 완전히 잔뜩 있네요.
여기에 되게 오래된 나무예요. 쓰러진 지. 거의 막 껍데기랑 안에가 분리되어 있는 그런 나무인데 이끼도 엄청 있죠. 이렇게 큰 자작상황이에요. 이게 자작나무였나 봐요. 지금은 노균이지만 자작상황이 이렇게 크기도 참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는 노균이고, 이 노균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 누워서, 아이고, 원래 서 있을 때 얘네들이 살아있어가지고 이렇게 컸어요. 근데 그 옆으로 이렇게 자작상황이 다시 자랐어요. 모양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얘가 나무가 쓰러져가지고 다시 자작상황이 자란 것 같아요. 되게 약성이 좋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2층으로 이렇게 자랐잖아요. 요 옆에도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쓰러져서 자랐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양분을 먹고 다시 생명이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자라난 애들을 보면 이것도 되게 좋은, 몸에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밑에, 오빠 요 밑에도 있는 것 같은데? 요 밑에 저 노균인가 보다.
여기만 생각하는 거야.
와, 신기하게 자란 자작상황의 모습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저희 또 가볼게요. 거의 다 왔어.
아니, 아니, 한참 더 가야 돼.
재밌었어요. 중간에 너무 힘들어서 울었다는 건 비밀.
야,
이제 저 계곡만 지나서 건너가면 우리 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 딱 올려, 그렇지. 어, 잘했어, 잘했어.